서방 일도 해야 하고 사돈네가 미국서 애 봐줄 수도 없잖아.
당신 거들지 마. 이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살아. 반말 말고 자네가 키워. 왜? 또 우리한테 맡겨놓고 내 딸 따라가 보게?
미안합니다.
그러면 숨 쉴 틈도 주지 마. 일하고 애 보고 일하고 애 보고 그렇게 정신없이 오늘 하루만 살아. 내일은 또 내일 하루만 살고.
저 사람 말이 맞네. 저 사람은 자네 또 나쁜 생각할까 봐. 자네한텐 서우가 있어야 돼. 그래야 자네가 살겠어.
예측 불가능한 순간 사랑은 평범한 척 우리의 인생에 찾아왔다.
미치도록 사랑했었어. 너 하나만을 사랑했었어. 정말 미치도록 사랑했었어. 네가 내 곁에 없는 줄도 모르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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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을 사랑해 사랑해 그 흔한 말도
우리 그냥
나 혼자서 먼저
내가 사준다.
나 다시
나한테 다가와.
않으리. 죽어도 사랑하지 않으리. 혹시나 그대 돌아온다면 해도 두 번 다시 속지 않으리. 차라리 사랑하기 전으로
살려주세요. 아기가 있어요. 살려주세요.
그대로
어, 미안해.
모든 걸 다시 되돌리고 싶어. 사랑하지 않으리.
왜?
진짜 어이없네.
이제 다섯 살짜리가 뭘 혼자 해, 밥팅아.
지는 다섯 살 때까지 똥기저귀 찼다면서 웃겨 정말. 내가 우리 서우 크면 다 말해줄 거야.
예쁘다.
좋아?
엄마, 아빠 화이팅!
사랑은 눈에 보이지가 않아. 어디에 있는지 몰라.
너 보이는 거 아니지?
더듬거리다
인간이 하는 수많은 착각 중 살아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게 있다면
이제야 손끝에 닿아
서우야! 에휴, 누구 딸내미인지 그냥 아주 이뻐 죽겠네.
아빠, 나 할머니 집에서 놀고 있을 테니까 늦으면 안 돼.
어?
오늘 꼭 엄마랑 운동에 일 등 해야 돼.
난 귀신이다.
응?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
왜 날 받아준 거야? 나 참 나쁜 놈이었잖아. 이런 못된 날 받아준 거야?
날 찾아왔으니까. 그때 보여준 진심이 좋았으니까.
서우야! 서우야! 서우야!
피어나.
네 딸 삼십 분 안에 내 손에 죽거든.
아니, 오히려 네가 날 평생 이를 갈며 기억하게 될 거야. 그땐 네 털끝 하나 빼고 전부 가루로 만들어버릴 테니까.
나 환생 안 해도 돼. 나 지옥 가도 돼. 그냥, 그냥 걷는 것만 보고 가려고 그랬어. 걷는 것만.
낮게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가 겨울처럼 차가운 내 맘 그 안에 스며들어와 사랑으로 피어나.
박여진 씨!
하루 이틀
망치 내려놔요!
내 시간을 다 쓸 만큼 그대 하나로 난 행복해. 바람에 흩날리는 그대 향기가 내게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가
엄마가 미안해.
겨울처럼 차가운 내 맘 그 안에 스며들어와.
나는 누군가의 잊혀진 계절에 소리 없이 살고 있었다. 그러나 세상엔 영원한 잊혀짐도 없었다.
이 세계에선 처음 인사하는구나. 내가 너무 늦었지.
시간 다 됐습니다.
그래.
후회 안 하시겠어요? 지금 가면 못 돌이킵니다.
내가 진짜 후회하는 건 진작에 돌이키지 못한 거.
진행한 이상범죄 특수수사본부 이재상 검사를 모셨습니다. 공개수사 전환하기 위해 직접 출연하셨다고요?
예, 윤필이의 본명은 지선우, 장도식 시장의 혼외자로서 홀어머니 밑에서 지독한 학대를 받고 자랐습니다.
무관사한 여성들을 살해한 이유가 뭘까요?
뚫어진 괴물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윤필우를 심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한테 인정받으려고 그 많은 사람을 죽였니? 소가 힘을 잃으면 주인이 도축을 해버려. 사바퀴.
생명공학혁명가, 수백조를 벌어줄 치료제, 국민 영웅, 모든 타이틀이 박살났어.
예, 그 사체 부패 속도가 늦어가지고 체내 성분 검출 가능하대요.
그럼 무슨 투약을 했는지 정도는 알 수 있는 거네요, 그죠?
아빠도 싸우면서 크는 거야?
싸, 싸우면서 커?
아빠가 그랬잖아. 애들은 싸우면서 배우고 큰다고. 아빠도 배우고 크는 중이야?
어, 뭐 그러려고 노력 중이야.
그럼 나 태어날 때 했던 약속 꼭 지키는 거지? 아빠 까먹었어? 엄마랑 보나는 아빠 북극 똥이랬잖아.
북극동?
아빠 커서는 내가 아빠 히어로 해줄게. 알았지? 그때까지만 내 옆에 있어.
가슴을 적신다. 찬바람이 스쳐가며 아무 일 없느냐고 묻는다. 시리도록 외로운 맘 어찌 알고서 내게로 찾아와.